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이준석 후보에 대해서 선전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어, 이, 이 야당뿐 아니라 정치권 전체의 변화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어, 청년 세대의 열망이 정치에 반영된 것이고, 어, 새로운 정치 질서가 만들어지고 국민 주권주의에 보다 부합하는 정당 정치의 장이 열리기를 바란다. 아, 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상대가 못해서 반사 이익을 챙기는 그런 정치에서 이제 벗어나 가지고 국민을 위해 합리적으로 경쟁하는 정치의 출발점이 돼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이재명 지사가 이준석 후보의 선전을 상당히 이제 긍정적으로 평가를 한 부분은 뭐 원론적으로 어쨌든 이 새로운 정치에 대한 어, 열망, 이 청년 세대의 열망을 이준석 후보가 잘 담아내고 있다라고 이제 평가한 그런 부분도 있을 것이고, 이러한 변화에 대한 요구가 이재명 지사 입장에서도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고 판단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결국 국민의힘이 이준석 후보가 당대표가 된다면은 이 어떤 변화와 쇄신, 이 개혁의 흐름, 이런 부분들로 이제 국민의힘의 이미지가 상당 부분 가져가게 됐을 때 민주당 내에서 그에 맞서기 위해서는 또 그에 버금갈 정도의 어떤 변화나 개혁, 쇄신을 해야 되는 그런 과제가 이제 대두가 되겠죠. 그랬을 때 아무래도 기존의 이른바 친문의 흐름을 쭉 어, 이어져, 어, 이어받으려고 하는 이 이낙연 전 대표라든지 정세균 전 총리라든지 추미애 전 장관이라든지 이러한 흐름과는 좀 다른 그런 흐름을 내부에서 요구하는 그런 목소리도 좀 커질 거고, 그랬을 때 가장 그에 맞, 그에 부응해서 어떤 자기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런 대선 주자는 역시 이제 이재명 지사가 좀 음, 가장 유력하지 않나. 아마 이재명 지사 본인도 그런 생각을 좀 갖고 있을 겁니다. 말은 뭐 대놓고 하지 않지만은 현재 흘러가고 있는 여러 가지 이 흐름과는 좀 다른 어떤 자신만의 새로운 경쟁력을 가지고 대선전을 임해야 어떤 어, 하지 않나 하는 이런 생각을 할 것으로 그렇게 좀 생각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에 일어나고 있는 이런 변화가 민주당도 예외가 아닌 것이고, 더군다나 민주당 내 비주류인 이재명 지사 입장에서는 더더욱 예외가 아닌 것이고, 자신이야말로 민주당의 개혁과 변화를 어, 일으켜낼 수 있는, 기존의 주류와는 다른 입장에서 그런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내가 그 주인공이다, 아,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오는 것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할 수가 있는 것이죠. 어, 이런 측면에서는 이재명 지사한테 상당한 이게 음, 어떤 기회 요인으로 어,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이 있는 건 아니고 하나의 위기 요인도 동시에 또 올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도 좀 저는 가져봅니다. 이 현재 여권 내에서는 이재명 지사가 지지율 일 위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이 만약에 그대로 쭉 이렇게 가서 본선까지 가게 된다면 이게 이제 일종의 피로감이 올 수 있는 것이죠. 계속해서 지지율 일 위를 이재명 지사가 쭉 유지를 해가고 그것이 어떤 드라마틱한 어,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어, 대선 후보가 만들어지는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뭐 여권의 대선 주자는 이, 이재명 지사네 이렇게 이 인식이 굳어져 버리면 이것이 이 어떤 어, 경, 경선 과정이나 국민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는 이런 부분에서는 약한 거죠. 이른바 이제 흥행성이 상당히 약해질 수 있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경선 과정, 여권의 이 더불어민주당의 경선 과정 자체를 드라마틱하게 만들어야 된다라는 에, 그런 요구가 아, 내부에서 생겨날 것이고, 그 드라마틱한 과정이라는 것은 상당히 일반의 예상을 뛰어넘는 일반 예상과는 다른 결과가 나왔을 때 그런 것이 또 상당히 재미도 주고 충격도 주고 이러면서 어, 국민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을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재명 지사로서는 이러한 경선이 드라마틱하게 펼쳐지는 이러한 속에서 어떤 현재와는 다른 상황에 처할 그런 위기 요인도 좀 있지 않나 하는 생각도 가져봅니다. 결국 현재 이 국민의힘에서 일고 있는 이 이준석 돌풍, 어, 이 부분은 민주당의 어떤 당에서의 체질 변화 이런 부분과 함께 대선 후보들의 여러 가지 향후의 성적표, 대선 후보들 간의 유불리 이런 부분에도 여러 가지 영향을 끼칠 것으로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네, 여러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